무화라서 무화과 <laughs> 그래서 무화과 준 거야.
어. 이쪽도 좀 다시 매, 매야 될 것 같아요.
역시 사람 같이 살아야 돼.
같이 살아야 돼.
혼자서. 나?
어, 손톱이 너무 화사한데요?
아, 아, 보였어요? 아, <laughs> 아니 몰라가지고.
개나리가 올 듯 말 듯 드셔야 되는 거죠?
자, 우리 아, 화장, 화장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화장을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. 디올. 디올인데, 어, 감사합니다. 어, 이번에 제대로 됐어. 색깔 모르겠는데 선물 받았어. <laughs> 네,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예쁜 색깔이고, 그리고 이거 진짜 좋아. 얘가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. 요렇게. 그리고 되게 볼터치가 되게 자연스럽고. 볼터치는 항상, 아, 어, 얼굴이 너무 작아서.
아, 거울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거울이 너무 작아.
볼터치는 항상 여기, 여기 정도에 해주는 게 좋다고 유튜브에서 배웠어요. 그리고 이렇게 T존이나 볼에 광이 있어야지 그 운이 좋대요. 그리고 이것도 선물 받았어. 오늘 다 선물밖에 안 받아. <laughs> 내 돈으로 산 게 없어. 근데 이것도 끈적이지 않고 되게 좋아. 그리고 이거는 애교살. 애교살 필수. 여기 살짝 있긴 한데 살짝씩만 해줘도 아트예요. <laughs> 입니다. 그 한껏 화사해진 모습으로 제 이 차전을 시작해보도록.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.